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중소벤처기업부를 소개할 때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이 말을 네 글자로 줄이라고 하면 바로 네트워크입니다. 청년상인 네트워크와 중소벤처기업부가 네트워킹을 하기 시작하면 이 세상에 못할 일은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대답이 좀 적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청년, 저희가 자랄 때는요, 청년 하면 정말 가슴이 뛰는 그런 단어다라고 어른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와 지금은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청년 하면 가슴도 뛰지만 또 어려움도 많고 또 할 일도 많고 또 힘든 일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힘든 일이 많을수록 또 어려움이 많을수록 기회가 많이 주어지기도 합니다. 흔히들 어른들이 위기는 기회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년 전 오늘은요, 마차와 자동차가 함께 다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마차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매우 힘든 시기였겠죠. 그 당시에 생겼던 세계를 지배하는 기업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포드라든가 록펠러라든가 JP 몰간이라든가 다 100년 전에 만들어진 기업들입니다. 100년 후 지금 우리는 4차 산업혁명의 그 초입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100년 전에 아마도 어른들은 바뀌는 세상이 너무 힘들다고 불평했을 겁니다. 그 힘든 과정 속에서 용기를 갖고 꿈을 갖고 새로운 세계로 뛰어들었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그러한 기업들을 세운 사람들입니다.
100년 전에는 1차, 2차 산업혁명의 결과물로서 만들어진 기업들입니다. 그 후 100년 후에 3차 산업혁명이 있었습니다. 3차 산업혁명은 지금 여러분들이 매우 익숙해 있는 바로 인터넷 정보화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이 인터넷 정보화 시대에 만들어진 기업들이 네이버, 다음, NC소프트, 넷마블과 같은 여러분에게는 매우 친숙한 기업들이죠. 이제 3차 산업혁명과 4차 산업혁명을 연결해서 또 다른 새로운 세계가 여러분 앞에 열리고 있습니다. 늘 알에서 뭔가 깨어날 때 그 깨어나는 그 고통이 따르듯이 지금 바로 그런 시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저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는 바로 이 3차, 4차 산업혁명의 결과물로서 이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누군가가 나올 것이다. 그러한 청년 상인이 반드시 나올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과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사적으로요, 우리 인간은 처음에 농업사회를 겪었고요. 그 다음에 그 농업사회를 농업경제라고 이야기한다면 농업경제 이후에 찾아온 것이 네덜란드를 중심으로 한 상업경제였습니다. 물건을 팔고 교환하고, 그 후에 1차, 2차 산업혁명의 결과물로 산업경제가 찾아왔고요. 그래서 산업을 잘 꾸리는 나라가 선진국이 됐던 시절이 바로 100년 전이고요. 그 100년 전에 만들어졌던 나라들이 지난 100년을 지배했고요. 3차 산업혁명은 정보화 시대였고요. 4차 산업혁명을 한마디로 요약한다 그러면 이것은 디지털 경제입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것들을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하는 경제입니다. 이 디지털화는 누가 잘할 수 있을까요? 청년? 아니면 어르신? 누가 잘할 수 있습니까? 청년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자신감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지털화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입니까? 1차, 2차 산업혁명은요, 돌이켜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근육을 대신하는 자동화 기계를 만들었던 산업혁명입니다. 그렇죠? 3차 산업, 4차 산업혁명은요, 3차 산업혁명은 네트워킹을 통해서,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의 목적은 인간의 두뇌를 대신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청년 상인으로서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어떤 전통 상술에 기반을 해서 이것을 어떻게 네트워킹화하고 이것을 어떻게 인공지능과 접목시켜서 디지털 경제의 승자가 되느냐, 그 주인공이 되셔야 하는 겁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청년 상인을 응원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을 저희가 조금만 도와드리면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로 그 주인공이기 때문에 중소벤처기업부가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꿈을 가지십시오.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정말요? 그러면 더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그동안 저희가 청년상인 몰도 만들어 봤고요. 정부와 여러분이 여러 가지 일을 했었습니다. 통계 수치를 보니까요, 100명이 가게를 차렸으면 50명 이상이 폐업했어요. 어른들은 그 수치를 보고 이렇게 폐업률이 높은데 정부가 왜 지원해 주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의 실패는, 여러분들의 좌절은 그것이 곧 에너지가 되고 그것이 곧 힘이 되는 시기를 정부가 기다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여러분이 조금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정부에서 그것을 조금 더 도와주고 또 실패한 경험을 가지고 다시 재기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소벤처기업부가 존재하는 이유이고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존재하는 이유이고 청년육성재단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뒤에는 늘 여러분을 지켜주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있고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있고 청년육성진흥재단이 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세상이 좀 더 밝아 보이고 넓어 보이실 수 있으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소상공인진흥공단의 조봉환 이사장님 일어나 주세요. 자, 이분들이 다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지원해 주시는 분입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굉장히 일정이 바쁘신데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대신해서 오셨습니다. 청와대 자영업 비서관 인태인 비서관님 감사합니다. 또 청년상인 육성재단의 이주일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방송정보원, 여러분 소상공인 방송이라고 보셨어요? 본 적이 있으세요? 그 방송을 이끌어 가시는 이남석 원장님 오셨습니다. 이 이남석 원장님한테는요, 여러분이 하시는 가게 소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좀 찾아가세요. 문을 두드리면 열립니다. 우리 것도 좀 취재해서 방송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찾아가세요. 그리고 소상공인 방송이 저는 좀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 상인으로서 아마도 성공하신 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김유진 대표님, 그러니까요. <laughs> 멘토 김유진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요, 중소벤처기업부가요, 전통시장을 장사를 잘 되게 하려고 그동안 주차장 시설도 해드리고, 또 이렇게 시장에 가면은 지붕 씌워져 있죠? 그런 지붕도 씌워드리고, 그러면서 거기에 청년 상인몰도 만들어드리고 그동안에 이런 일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부침이 있었습니다. 성공한 곳도 있고 실패한 곳도 있고. 그런데 내년부터는요, 저희 중소벤처기업부가 무슨 일을 하냐? 온라인 판매, 스마트 상점, 여기에 집중합니다. 온라인 판매와 스마트 상점. 저는 여러분들이 이 일을 하시면서 아이디어를 많이 내시면 이 일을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이디어가 많으세요? 네, 아이디어가 많으시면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하십시오. 인생은 어차피 한 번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한 번 사는 인생을 남들보다는 더 값지게, 그리고 남들보다 더 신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값지게 신나게 사는 방법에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청년 상인으로 승부해보겠다 라고 결심했으면 그 일을 끝까지 하는 것입니다. 한 우물을 파는 것입니다. 결국 실패와 성공의 차이는 성공 직전에 포기하느냐 아니냐 이것입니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조금 더 인내력을 가지고 그 일을 더 열심히 한 사람이고, 실패한 사람은 성공하기 직전에 포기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보다는 조금 더 긴 인생을 살아봤는데 살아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 더 많이 생각하고 그러면 여러분 앞에 저는 많은 기회가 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시장을 많이 다녀봤는데요. 광주 송정역 시장에 김부각을 판매하는 느림먹거리 대표님 오셨습니까? 아, 못 오셨어요. 저 이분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분이 지금은 아마 월 매출 거의 10억 가까이, 그렇죠? 김부각만 튀겨서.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 김부각만 튀겨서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냐. 그랬더니 할머니가 가르쳐 주셨대요. 그 노하우를. 그래서 할머니한테 그 노하우를 배워서 이것을 어떻게 계량화할 것인가. 이분이 그걸 연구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튀기는 그 김부각의 공장은 스마트 공장이에요. 스마트 공장인데 이 스마트 공장에서 하는 일이 뭐냐? 기름의 온도, 그 다음에 그 방의 습도, 가장 최적의 습도에서 몇 도에서 튀겨야 가장 맛있는지 이걸 연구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또 수원 영동시장에서 견과일의 간식을 취급하는 간식 여왕 대표님 오셨습니까? 거기 계시네. 이따가 성공 사례 말씀 재밌게 잘 해주세요. 네, 이분이 어떻게 해서 성공했고 무슨 노력을 했으며 그 다음에 어떤 노하우를 갖고 있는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전통시장을 조금씩 조금씩 지원을 해드렸더니 최근에 이 시장 매출이 한 8.3% 늘어났고요. 고객 수는 16.7%가 늘어났습니다. 모두들 힘들다고 합니다.
그 힘든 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대표적인 것은 사람들이 물건 사는 습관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다 온라인으로 구매합니다. 그리고 자고 나면 집 앞에 물건이 와 있습니다. 이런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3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의 특징입니다. 아까 제가 인공지능, 인간의 머리를 대신하는 인공지능의 시대라고 했는데요. 바로 여기에 집 앞에 물건을 배달하는데 그 인공지능이 쓰입니다. 그것이 왜 어떻게 그렇게 쓰일 수밖에 없는지는 얘기가 시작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나중에 또 여러분 만날 기회가 되면 그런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고요. 저희 중소벤처기업부가 이러한 청년 상인들의 이런 어떤 어려움, 또 애로 이런 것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지원하려고 청년상인 육성재단을 출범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 제가 청년상인 육성재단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상인 육성재단의 이사장으로는 공부를 많이 하신 우리 이주일 원장님이 오셨는데 다시 한번 일어나서 인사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고민되고 뭔가 도움을 받아야 하고 그랬을 때 찾아가셔서 상담하세요. 굉장히 아마 자상하게 컨설팅을 해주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내년부터는 저희가 무작정 지원을 해드리니까 너무 쉽게 좌절을 하시는 것 같아서 청년 상인 창업 사관학교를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서로 경험을 공유하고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좀 더 우리가 하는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청년상인 창업사관학교도 운영을 할 계획으로 그렇게 있고 내일 국회에서 예산안이 통과가 되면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실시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가업 승계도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했던 그런 어떤 그분들만의 노하우를 가업 승계를 하는 청년들에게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가업 승계자 중에 기억에 남는 분은요, 경북 영주의 나들이 분식에서 파는 쫄면집인데요. 이 쫄면집이 자리가 없어서 못 먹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판매량이 월 5천만 원이 넘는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 집 아드님이 어디 방송국 PD 하다가 PD 그만두고 지금 어머니한테 가서 쫄면 노하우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 적극적으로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유형의 청년 상인들이 보다 더 활발하게 우리 사회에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저희 중소벤처부가 여러분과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 다 조그만 아이로 태어났듯이 모든 시작은 다 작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삼성, 현대, LG 이 그룹들도 옛날에는 삼성 상회였고 조그만 가게였습니다. 모든 것은 다 작게 출발합니다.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의 캐치프레이즈처럼 이렇게 작은것들이 연결돼서 이 연결된 힘이 강한 사회를 만드는 대한민국, 강한 나라를 만드는 대한민국은 바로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